빠밤! 왕콧의 키덜트 세상.
안녕하세요, 왕콧입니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액세서리 호리 다기능 플레이 스탠드 for 닌텐도 스위치를 리뷰해 보겠습니다. 어, 이 제품은 대원미디어에서 만 팔천구백 원에 국내 정식 발매하였고요. 참고로 이 제품은 예전에 소개해드렸던 호리 플레이 스탠드 for 닌텐도 스위치에서 어, 몇 가지 기능이 추가된 제품입니다. 가격도 이천 원 정도 더 올랐네요. 어, 그럼 박스부터 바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호리사의 제품인 것만큼 어, 우측 상단에는 닌텐도 라이센스라는 로고가 보입니다. 어, 참고로 호리사는 일본의 조이스틱 주변기기 어, 제조업체로 패미컴 시절에도 조이스틱 등을 발매한 오래된 역사를 가지고 있는 회사죠. 네, 그리고 전면에는 다기능 플레이 스탠드라는 상품명이 이렇게 보이고요. 우측 하단에는 닌텐도 스위치 오엘이디 대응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 아래 대근 기종으로는 스위치 라이트, 일반 스위치, 그리고 스위치 오엘이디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네, 박스 뒷면에는 제품의 특징이 간단하게 소개가 되어 있는데요. 와이드 사이즈로 견고한 안전, 그리고 충전하면서도 플레이가 가능, 그리고 다섯 단계 각도 조절, 가로 세로 모드 대응, 그리고 게임 카드랑 터치펜 수납 가능입니다. 그러면은 제품을 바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접이식 제품이라서 접혀서 박스 안에 들어있네요. 때문에 간편하게 휴대가 가능합니다. 전면에는 닌텐도 스위치 로고와 호리 로고가 보이고요. 뒤쪽에도 이렇게 호리 관련된 각인 로고가 보입니다. 어, 뒷면 네 개 모서리에는 미끄럼 방지 패드가 있어서 이렇게 미끄러지지 않는 거를 방지를 해주죠. 어, 호기, 호리 다기능 플레이 스탠드 for 닌텐도 스위치의 제품 사항은 어, 너비 백육십이 밀리미터, 길이 구십 밀리미터, 높이 약 십칠 밀리미터로 어, 무게는 약 백십팔 그램, 그렇게 무겁지가 않습니다. 어, 이전에 발매한 호리 플레이 스탠드 어, 크기를 비교해 보자면은 어, 높이는 거의 동일하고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길이와 너비 차이가 조금 납니다. 어, 조금 더 이렇게 커졌기 때문에 안정감 있는 사용이 가능하다고 적혀 있네요. 둘의 무게 차이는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제품을 이렇게 펼칠 수가 있는데요. 제품의 뒤쪽을 보면은 이렇게 게임 카드 두 개와 터치펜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다만 이 호리 다기능 플레이 스탠드나 어, 그리고 스위치 자체는 터치펜이 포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 터치펜 수납은 활용도가 좀 떨어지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게임 카드는 이렇게 두 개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게임 카드 케이스를 다 들고 다니기 불편하실 때는 자주 플레이하는 게임 카드를 넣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단에는 이렇게 다섯 단계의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육십오 도, 그리고 육십 도, 오십 도, 사십 도, 삼십 도 총 다섯 단계 사용이 가능합니다. 어, 각도 조절 부분이 약간 부실해 보이지만은 이렇게 튀어나온 홈과 플라스틱 두 개가 지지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 생각보다 안정감 있게, 어, 거치가 가능했습니다. 네, 전면으로 다시 돌아오면은 본체와 플레이 스탠드가 닿는 부분에 이렇게 미끄럼 방지 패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움직임을 방지해주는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 아래쪽에도 이렇게 미끄럼 방지 패드가 두 개가 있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아래쪽에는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부분이 있습니다. 어, 네, 스위치 뒷면을 보시면은 이렇게 뒤쪽에 홈이 있죠. 그리고 스위치 라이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본체 뒷면에 홈에 맞춰서 더욱 안정적으로 거치를 해 줄 수 있는 역할을 합니다. 네, 스위치도 마찬가지고요. 네, 본체를 올려놓는 이 공간은 여유로운 편이기 때문에, 어, 스위치에 케이스나 커버를 씌운 채로도 사용은 가능할 것 같으나 일부 두꺼운 protector 커버 같은 경우는 사용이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스위치는 보시는 것처럼 스위치 충전 단자가 이렇게 아래쪽에 위치를 하기 때문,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자체적인 스탠드를 사용할 경우는 충전을 하면서 플레이가 불가능합니다. 어, 독 때문에 이렇게 설계가 된 거겠지만은 테이블 모드로 사용 시 충전이 불가능한 점은 스위치의 굉장히 아쉬운 부분 중에 하나였습니다. 하지만 호리의 플레이 스탠드 for 닌텐도 스위치에는 이렇게 아래쪽에 둥그렇게 파여있기 때문에 충전을 하면서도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네, 이런 식으로 바로 꽂아서 플레이가 가능하죠. 그리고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가로 모드와 세로 모드의 지원입니다. 닌텐도 스위치에도 사이키오에서 제작한 슈팅 게임들처럼 이렇게 일부 세로 모드를 지원하는 게임들이 있습니다. 어, 세로 모드는 하단 부분에 본체를 거치할 수 있도록 하였는데요. 어, 세로 모드로 사용 시에도 스위치가 닿는 부분에 이렇게 미끄럼 방지 패드 두 개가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스위치를 거치해 놓아도 안정감 있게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네, 조이콘을 빼고 올려면 사이즈가 거의 딱 알맞게 맞네요. 어, 이렇게 펼쳐놓은 상태로 올려놓으면은 홈 때문에 약간 불편한 점이 있긴 하겠지만은 그래도 이런 식으로 윗부분에도 어느 정도 거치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스위치 라이트도 이렇게 올려서 충분히 거치가, 세로 모드로 거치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위쪽은 약간 불안정한 감이 있어서 별로 올려놓지 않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호리 다기능 플레이 스탠드 for 닌텐도 스위치 특징을 다시 한번 간단히 살펴보자면은 닌텐도 라이센스 제품이고 접이식으로 간편하게 휴대가 가능하며 스위치, 스위치 라이트, 스위치 OLED 세 개를 모두 지원하고 충전하면서도 플레이가 가능하며 오 단계 각도 조절 및 가로 세로 모드가 대응한다는 점입니다. 다만 시중에는 다양하고 가격도 훨씬 더 저렴한 스위치 거치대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제품들에 비하면은 가성비가 아쉬운 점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닌텐도 공식 라이센스 제품이고 플라스틱 재질 및 마감 처리 등은 매우 우수한 제품이기 때문에 이러한 점들을 감안하면은 호리 다기능 플레이 스탠드 for 닌텐도 스위치는 눈여겨보셔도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호리의 다기능 플레이 스탠드 for 닌텐도 스위치를 살펴보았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왕콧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